지도 이렇 아, 이런 데, 이런 거는 있구나. 큰 지도는 있네. 공중 수역. 내가 지금 어디 있는 거야? 요요거겠죠 공중 수역. 봄 목초지 아까 있었고요. 아, 나침반은 있네. The message said head north to the weird corals and a door in a hut. 여긴 또왜 이렇게 시야가 넓게 나오지? 이게 괜찮은데 이 정도가 <laughs> 적이 많아가지고 저런데 가야 또 아이템이 있겠죠? 적은 안 바뀌네요. 좀꽤 되지 않나? 사격 그래서 깨어나라. 아, 저건 사나 필요하네. 어. 아! 왜? 너무 큰 실수를 했네요. 왜안 죽어. 아, 안 죽었어. 아, 그. 또 죽겠어. 아, 너무 늦네요 너무 늦어요. 얘들이 좀 세진 것 같은데 여기? 육5오십일 이거 지금 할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깨어나라! 하이테림 레벨 2 자리 지금은 어? 레벨 2가 된건가? 어 그러네 레벨 2왜 됐지? 어 피해량 59로 올랐어요 뭐지 이거? 왜 올랐지? 어? 왜 올랐지? 왜 무기 경험치가 있나요? 아, 이런 걸 모르겠다, 내가. 엄청 넓어, 여기 뭔가가 있죠? 불안한 느낌? 북쪽으로 가라, 그래서. 와 이게 안뜨거 제물! 어서 한번씩 했습니다 턴을 턴을 먼저 가져가고 싶은데 아우 96 엄청난데? 어, 란 사람 레벨 올랐어. 아, 이거 싸우다 보면 그냥 오르나 본데? 근데 얘는 옵션이 없어요. 옵션이 있는 걸로 좀 바꿔줘야 됩니다. 와, 피해량. 미쳤다. 80일. 근데 이렇게 좀 붙어 있어야죠. 뭐야? 위험해. 안 갈게요. 위험하대. 가야 되는 건가? 야영. 대륙 언제든 야영을 할수 수 있습니다. 와. m fine. Let's keep going. We won't find m y l if we're dead. 드디어 야영을 할수있요 야영이 도대체 어디 있나 했어. 야, 이렇게 지도가 열리는 곳이 있고 아닌 곳이 있나 본데 여긴 뭐예요? 가봐야 되나 여기를? 일단 야영지. I'm sorry about earlier. The beach was not your fault. No, it was. I convinced Alan to land there. So, uh, we can rest a bit, but, uh, the moon is bright. I want to keep moving. Have you learned nothing from the beach? No, I am not leaving Mael alone a minute longer than I have to. But right now, it's just the two of us, and I don't want to bring Mael your corpse. We have to think every step through. The man on the beach, you saw what he did. But more than that, you saw his face. He must be, what, 50, 60? Yet he survived the gommage. We don't know who we're dealing with. We lost everyone in an instant. Exactly. He killed us all so easily. He doesn't need to fake a message. Lucien. Lucien died to save me. And, and Tristan. Margot, they... they all... Not letting Mael die out here. I'm taking her home. What? No, no, no. We have a mission. Oh fuck the mission! Fuck the mission, Lune! What are we gonna do, huh? Tell me. What are we gonna do? We're gonna take down the Paintress, just the three of us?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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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n and your spots? I didn't take you for a coward. I'm not a coward. You swore the oath. When one falls we continue yes i know when one falls when one falls not if when we knew not all of us would make it but we continue as long as even one of us stands our fight is not over but i'm not afraid to fight it's just my earl she's my earl swore the same oath i know that she chose her life you and i <sighs> Come on, we always said the future of Lumiere is more important than In any... any individual life, yes. yes. Do you still believe that? Do you still believe that? Do you? I hope I do. fuck the mission. really. <웃음> sorry. <웃음> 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 저 루나라는 여자 굉장히 매력적인데 이건 뭐야. 음악 레코드 판이 필요해. 음악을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뭐 휴식하고 휴식을 취하고 파티원들과 대화할 수 있죠. 어, 로네 굉장히 매력적이야. 근데 뭐 무기를 업그레이드할 수 있다는데 무기 업그레이드는 어서해. 왜 이렇게 넓죠? 나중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나? 불이 막? 이게 다 의도된 거겠지? 이런 거? 이런 거. 이게 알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막 버그처럼 보여. 하지만 이렇게 한꺼번에 버그가 나타나진 않을 거니까. 무기 업그레이드를 야영지에서 할수 있다고 그랬는데. 넓 죠, 이거 무 기를 어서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습니다. 모르겠다. 자, 능력치 업그레이드 를 하고, 싶 습니다. 모르 겠다, 자 능력제 업그레이드. 체력을 계속 올려줄게요 얘는 오 이거 뭐야 3올랐어 왜 이렇게 많이 올라 민첩 방어? 공격 공격 왜 이렇게 잘 오르지 갑자기? 안 올랐었는데 속도 왕어 어떤 기준으로 올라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가죠 좀 모르겠으니까 현재 목표를 기억합니다 공중 수역을 통과하는 길을 찾으세요. 구스테프 제자의 일지. 혼자 있을 수 있는 곳을 찾습니다. 그가 잠시 일지를 씁니다. 내부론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렇지만 대륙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씁니다. 언젠가 제자들이 자기가 적은 모든 걸 읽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For those who come after. 자죠 계속 갈까요? 제가 여기서 한 이유는 여기 한번 가보려고 레벨 표시도 없고 얼마나 위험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크로마키스틱 수도원장 아 뭐야 오우 야대미지봐 아, 2천? 원정 실패 원정은 언제나 실패했었어요. 이상한 게 아닙니다. 돌아갈게요. 얘를 안 죽여도 다른 게 있지 않을까요? 얘를 넘어서. 아, 얘는 수도 원장은 진짜 수도 원장 말고는 아무것도 없나 보네. 괜히 위험하다고 한게 아니구나. 북쪽으로 가라 그랬어. 난 북쪽으로 가겠어. 얘랑 생긴 건 비슷하게 생겼는데. 총도 바꿀 수 있나 모르겠네요. 일전사. <목소리> 아이고 증표 징표 스킬 잘 된다. 증표는 캐릭터가 받는 다음 피해를 50% 증가시키는 상태 효과. 한 번의 피해에만 영향을 줍니다. 바로 가야죠. 얼음 참. 어 여기도 아이템이 이렇게 있구나 예수, 예수. 이거 봐 소모하여 모시기모시기 모시기 나오잖아요 이게 근데 여기에는 그런게 없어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군요 무기를 3레벨까지 업그레이드 아 이게 여기서 그냥 쓰면 되는 건가 다 잠깐만 이거를 왜못봐 가지고 여기서 크로마 총매 쓰, 쓰면 돼요? 쓰는 거 아니네. 소모를 어떻게 하는데? 소모 어떻게 해야 돼? the main continent. 나 이거 너무 궁금하다, 이거. 미치겠다. 야영지에서 소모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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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모하지 아니면은 여기서 무기를 직접 선택하면 여기서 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얘를 얘를 3까지 올리고 싶은데 모르겠네 검색해야 되나? 계속하죠. 뭐 어, 막혔어요, 길이. 지금 위로 올라갔어. 나도. 아 이게 안 아, 너무 빠른가요? 이게 빠르다고? 일어나는 돼지, 재물. 세요. 지금 초해차죠. 오늘 시작했습니다. 어, 이거 뭐야? 아 다리가 생기네요. 일단은 패링이 불가능하네요. 패링이. 안 돼요. 이 게임 패링이 막아놨나 본데? 공중수역, 여기입니다.